그거에
야, 제 강제결혼하더니 많이 올랐네.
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것 순간만 미로를 헤매이네. 어려워요? 다시 할게.
아까 그 노래 아니야?
다시 다시.
아까 그 노래 아니잖아.
아니 그 맞아. 자, 들어봐.
너는 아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이거.
그래 이거야. 자, 자 우리는 서울예대 연극과. 자, 공연 보러 오세요. 나밖에 모르고
너는 너밖에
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평행선. 가만히. 나는 나밖에 몰랐지.
너도 너밖에 몰랐지.
만날 수 없는 거야.
처음으로 좋아요도.